뭐예요? 뭐하냐 니들. 케일님이 오셨다. 내가 왜 갔는지 아시겠죠 여러분? 후후!
50, 난 너를 죽이겠다. 죽이고 죽이고 무덤까지 파내서 다시 죽이겠다.
마순팔 안 가는 이유가 있어요. 어제 만든 신템트리가 있어서 안전하게. 둘! 아 뭐야! 안 때려 제대로. 그리고 놀랍게도 힐을 두 개를 일단 찍습니다. 여기 버티기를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아까 솔랭할 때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어가지고. 한 대만! 그래 맞았다. 아니 50이 나한테 이렇게 밀리면은 어떡하려고 그래. 물론 나 CS는 내가 지고 있지만 괜찮아요. 돈은 비슷하게 벌었을 거예요. 퍽. <laughs> 맞으면 안 될 걸 맞아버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거 실각이 어서! 어서! <laughs> 난 내가 뒤질 각이라는 걸 알고 있지. 저는 안전하게 평균 가격을 때리겠습니다. 밀어서 뭐 하겠습니까 이걸. 최대한 때립시다. 좋은 거 합시다. 후! 니랑 싸울 생각이 없다이. 없다이. 알았나? 잠깐만요. 나 잡았는데요? <laughs> 아니 생각보다 강력한 나의 모습에 놀랐구나 50 녀석아. 놀랐냐? 내가 이거 어저께 밤에 그렇게 개똥을 싼 다음에 만들어낸 케일이다. 마순팔도 없는데 마나는 어차피 마순팔 없이도 좀 감당이 되길래 만들어버렸지. 아니야, 의외로 이걸 탱을 이쪽을 들어서 제가 단단해서 그래요. 아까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피가 안 달잖아. 자, 이거 팔아도 돼요. 어차피 다 돈이야. 마나 올라가. 자, 지금 보면 알겠지만 요부가 4개라 마나는 무한정 쓰고 있어요. 근데 알아야 될 거, 싸움 집니다. 그래서 이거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라인을 민 다음에 원래 라인 밀면 압박하잖아요. 그딴 짓 하지 마세요. 어? 자, 돈 좀 벌었고. 자, 좀 피를 더 깎으면은 견제가 가능합니다. 원래 이거 밀어도 싸우면 지거든요. 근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제를 알아야 됨. 전 제가 주제를 압니다. 아싸! 컷! 와!
자식, 내가 무빙할 줄 알았나 본데 <laughs> 난 그런 거 안 해. 나의 무빙을 예상을 하고 예측샷을 썼지만 난 그런 거 따윈 하지 않지. 그냥
인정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인
야! 안녕! <laughs> 나를 너무 얕보지 말으라고? 내가 힐이 있고 탱특성이 있는 놈인데 이걸 들어와? 자, 지금 보시면은 진짜 엄청 잘하고 있는 거예요, 제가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또? 이게 좀 이상해, 항상. T를 누르고 E를 누르고 때리면 뭔가 조금 이상해요. 이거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거, 진짜. 자, 그리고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. 나는 어차피 개 호구다. 케일 호구기 때문에 마음속 깊숙이 나는 호구 새끼다라고 생각하세요. 그래야 돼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케일 하다가 무리수를 해서 뇌절우를 할 수 있습니다. 어? 내가 왜 무서운지 알아? 어? 내가 왜 무서운지 알아? 무적이 있기 때문이야, 이 새끼야!
당신 덕분에 나서스 미치고 티모에
으아! 자, 그리고 이제 다음 아이템이 이제 중요합니다. 다음 아이템이.
더블 킬.
자,
적을 처
따라! 밤 1차 정수약탈자를 섞어가면 어차피 마나가 많기 때문에 마순팔 안 가도 된다. 농담이 아니다. 이거 진담이다. 50이다. 어이. 이제 좀 건방져도 됩니다. 2코어가 나올 때쯤에는 점점 건방져지는데 캐릭터가 어쩔 수 없는데 이건. 어? 어차피 죽어야 돼요, 아저씨.
날뛰고 있습니다.
구원이 들어가는 순간 효율이 거지가 되더라고 이게. 어차. 펑. 아이고, 궁 없다. <laughs> 자, 이걸 뭐라 부릅니까? 뇌절이라고 부릅니다. 형들, 저 있는데 니은 니은 혼자 운영하는 게 좋아요. 하지만 그럼에도 괜찮아. 왜냐? 완성이 되거든, 템이. 여기까지 이제 오면은 마나를 이제 충분히 가둬서 마나까지 딜은 그럭저럭 나옵니다. 엄청 세진 않아요. 원래 이거 2코어쯤 나오면 막 시너지 있는 템을 해가지고 막 지랄 염병을 떠는데 원래는. 근데 저는 그 지랄 염병 타이밍을 과감하게 그냥 포기를 합니다. 자, 부저가 고생했다. 어차피 16렙 찍으면은 공속은 괜찮아요. 어? 아저씨! 미치셨어요?
뇌절.
저것도 뇌절. <laughs> 여러분들은 다양한 사람들의 뇌절을 보고 계십니다.
미리 감사해요. 아니 아저씨들 그런 식으로 털리시면 안 되죠. 저는 그냥 내려가겠습니다. 과감하게. 케일은 합류 안 한다고? 왜 내려가다니? 너희들은 왜 잘렸냐? 오! 오호! 안녕 친구야! 한 대 맞아볼래? 오, 아프다. 하지만 힐! 아, 45% 쿨감으로 힐 쓰면서 다니기 때문에 나를 쉽게 죽일 수도 없어. 야, 이거보다 더 무식해지려고 가는 게 총검인데. 아, 뭐 어쩔 수 없지 뭐. 온다 온다. 50 온다. 자, 근데 절대 싸우면 안 돼. 잠깐만. 가자. 하, 하, 하. 아이쿠 저런. 안녕? 야. <laughs> 야, 세 명이서 먹는데 그건 방해할 수 있지 않냐? 하시가 있는데 방해를 못한다고? 그럴 리가. 먹었다. <laughs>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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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 갈랐다! 검 갈랐다! 칭! 시작해볼까, 자네들? 아, 원래 총검 갈라 그랬는데 이게 무난하게 가면은 총검을 가긴 가야 되는데 내가 존나 세가지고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느낌이. 안 가, 씨발. 왜 가? 안 가. 그딴 거 왜 가냐, 총검. 총검 왜 가냐? 제가 이걸 간 이유는 어중간한 아이템이면 당연히 흡혈을 갔겠지만, 아니 씨발 인피에 이거에 공속에다가 크리티컬까지 해가지고 시너지가 크리티컬 65%로 만들 수 있다면은 이거는 그냥 요걸 가야지. <laughs> 어? <laughs> 뭐요? 뭐하냐 니들. 케일님이 오셨다. 내가 왜 갔는지 아시겠죠 여러분? 제가 후후! 이게 16렙이라는 거다 얘들아. 약속의 16렙! 뿜! 이게 바로 4요부 케일이다. 이게 바로 요정의 부적, 어? 부적으로 크는 케일이야. 이리 와봐 이 자식들아. 덤벼봐. 덤벼봐. 당겨봐. 그렇지 그렇지. 호잇 호잇 호잇. <laughs> 호잇 호잇 호잇.
호잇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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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제압되었습니다.
부적 케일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새로운 메타를 만들겠습니다. 왜 제가 인피를 굳이 샀는지 아시겠죠? 딜 나올 게 보였거든. 이건 딜이 나올 구석이 보였어. <laughs> 그래서 그냥 샀어. 아, 심해왕님, 당신은 도덕책.